2029년도가 되면은 리튬 이온 배터리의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크 이렇게 봤거든요. <laughs> 이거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만 쓸 수 있는 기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 회사죠. 바로 중국의 CATL. 이 CATL에서 배터리 데이라고 따로 열었는데요. 우리나라가 NCM 배터리, 그러니까 삼원계 배터리에서 굉장히 품질 좋은 배터리를 많이 생산하고 있는데 이 CATL이 전방위적으로 전 라인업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이 2023년 기준으로 약 40%까지 됩니다. 굉장히 앞선 기업이기도 한데요. 우리나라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중국에 대한 이 CATL에 대한 시선이 굉장히 안 꼽긴 하지만 이번 테크데이에서 혁신 기술을 굉장히 많이 내놓았습니다. 이게 단순 가격 경쟁력을 넘어가지고 기술력으로서도 우리나라 배터리 3사를 위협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것들을 많이 내놓았는데요. 물론 테크데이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이렇게 양산되어서 나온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LFP 배터리의 충전 속도라든가 뭐 다양한 얘기들을 많이 했지만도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2세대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Naxtra라고 하는 이건데요. 이 CATL 공동 창업자 로빈 쟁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전고체보다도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나트륨 혹은 소디움이라고 하죠. 제가 병용해서 쓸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라는 말로 언론에 많이 쓰여져서 나트륨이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전고체 배터리보다도 차세대 기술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현재 리튬 기반 시장의 최대 절반까지 대체할 잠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주력하고 있는 삼원계 배터리, NCM 배터리 혹은 NMC라고 하죠. 혹은 NCA 배터리라던가 아니면은 중국에서 계속 밀고 있는 CATL도 잘하고 있어요. LFP 배터리조차도 이걸 최대 절반까지 대체할 잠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게 되겠습니다. 굳이 자기들이 밀고 있는 이 시장까지도 잠입하면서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내세우는 이유가 무언지, 그렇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대단한 건지, 지금 보시다시피 뭐 저런 배터리를 눌러가지고도 별로 안 터진다, 배터리를 잘랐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 이런 것들에 우리나라 언론에서 많이 주목을 하고 있긴 한데 사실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이걸 되게 많이 안 다루시던데 이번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주목을 받게 된 이유가 원래는 에너지 밀도가 그렇게 안 높은데 많이 높였다라고 해서 주목을 받은 거예요. 근데 에너지 밀도, 그러니까 똑같은 부피, 똑같은 무게에서도 더 많은 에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기존보다 많이 혁신이 이루어졌다라는 그 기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게 이 기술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리튬 이온 배터리에도 적용할 수 있고 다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위협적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뿐만이 아니라 이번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 적용한 이 기술이 뭔지 한번 추측을 해보고 이걸 전방위적으로 적용하면은 NCM 배터리에서도 에너지 밀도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테크데이에서 사실 놀라웠던 데모라든 게 이게 테크데이 발표장에서 시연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영상을 보여준 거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이제 꾹꾹 눌러도 안 터진다. 지금 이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 2세대를 얘기를 하는 건데 저렇게 세로로 해서 꾹꾹 눌러도 별로 이상이 없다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실제로 저렇게 전구를 연결해가지고 대고 있는데 톱으로 막 썰었는데도 여전히 전구가 켜져 있는 모습, 잘린 오른쪽 면으로 전선을 연결했기 때문에 저게 나머지 부분들을 차단하면서 뭔가 된다라는 거, 뭐 드릴로 뚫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사실 드릴로 뚫고 하는 게 이 CATL과 함께 배터리 시장을 주도해가고 있는 BYD 아시죠? 요즘 테슬라 자동차 위협하고 있는 그 BYD.
BYD가 이런 영상을 내놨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는 게 NCM 배터리입니다. NCM 리튬 배터리를 이렇게 뚫으면 불이 난다는 걸 보여주는데 본인들이 LFP 배터리를 굉장히 얇게, 블레이드 배터리라고 하죠. 얇게 가지고 저렇게 뚫어버리면은 저렇게 뚫어도 아무 문제 없더라 라고 얘기하면서 voltage가 드랍되는 걸 보여주고 이런 것들을 보여줬죠. LFP 배터리의 안정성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번에 나온 Naxtra 나트륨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안정성을 확보했다라는 얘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데모를 한 것 같아요. 실제로 막 저렇게 뚫고 썰었을 때 진짜 불이 난지 안 나는지는 제품이 나와봐야 알겠죠. 그만큼 근데 보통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와 LFP 배터리, 특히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화재 위험성이 적은 게 이론적으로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나트륨 이온 배터리와 다른 배터리들을 비교해가면서 얘가 진짜로 얼마나 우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한계가 무엇인지를 봐야겠죠. 우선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하면은, 장점이라고 하면은 얘네들을 양산했을 때에 기존에 있는 이런 NCM 배터리 혹은 NMC 배터리 요것보다 그리고 LFP 배터리보다도 훨씬 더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게 강점이에요. 이 raw material 부분들의 양극재라든가 material cost 요 두 부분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잖아요. 이 둘 다 그래요. 둘 다. 근데 이 절반 이상 차지하는 이런 NMC 배터리, LFP 배터리의 요 원재료 부분 자체가 굉장히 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만들면은 굉장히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가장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머리에 담고 있으시면서 앞으로 내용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게 넥스트 배터리들의 어떤 발전 속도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예전부터 2010년부터 쭉쭉 2024년까지를 내놓았고 기술적으로 얼마나 발전해 왔냐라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 좀 제일 탁 치고 올라가는 거 요게 바로 sodium 이온 배터리, 즉 나트륨 이온 배터리입니다. 다른 바나듐이나 이런 것들도 좀 이제 발전하다가 좀 이제 눌러졌다가 하는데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것이 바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라고 하는 거죠. 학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산업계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죠. 특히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다른 스타트업 기업들을 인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분야인데 이번에 CATL이 이거 양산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들이 사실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렇게 나와 봤을 때 리튬 이온 배터리와 이 소디움 이온 요게 에너지당 가격으로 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앞으로 양산을 해가면서 가면은 이게 급격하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029년도가 되면은 리튬 이온 배터리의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은 떨어질 수 있는데 점차 많이 개선될 거라고 예측을 한 자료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예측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도 다른 바나듐 배터리보다도 이게 훨씬 더 에너지 대비 가격을 보면은 상당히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2028년 보면은 요즘 점선 그어놓은 게 50달러거든요. 그 어떤 배터리들도 50달러 위에 있지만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25달러 수준으로 내려가서 나중에는 10달러 수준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왜 이렇게 싸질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봤을 때 실제로 이거를 잘 양산할 수 있느냐라는 측면도 봐야 돼요. 그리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걸 오늘 다 정리해 드릴 건데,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무엇인지 일단, 자, 이거 리튬 이온 배터리거든요. 안될공학에서도 여러 번 다뤘지만도 보통 배터리 얘기하면은 양극, 음극, 그리고 전해액이나 전해질로 구성되어 있는 요 부분, 그리고 가운데 분리막 separator라고 구분하죠. 여기서는 지금 이제 집전체 커런트 컬렉터도 같이 표현을 해놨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리튬 이온이라는 게 이 양극과 음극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전자들을 방출을 하니까 그 전자들을 이제 집전체로 모아가지고 에너지를 내는 게 리튬 이온 배터리거든요. 그 리튬 이온 대신에 나트륨 이온, 소디움 이온을 사용한다는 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예요. 그러니까 리튬 이온 배터리하고 똑같이 충전 시에는 나트륨 이온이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해서 여기에 모여 있다가 배터리를 쓸 때 방전할 때는 다시 양극으로 돌아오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거죠. 왕복 왔다 갔다 했을 때 에너지를 발생하는 그 정도도 효율이 리튬이온과 유사합니다. 근데 리튬은 요즘 뭐 미국도 리튬 확보하고 있는 뭐 국가들 뭐 이렇게 약간 압박하고 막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리튬 자체가 굉장히 희귀한 제2의 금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나트륨은 바닷물에도 엄청 많잖아. 리튬 대비 500배 이상 엄청나게 양이 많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어떤 불협화음이 있을 때 뭐 이런 것들을 신경 쓸 거 없이 너무나도 풍부한 자원이라는 거죠. 여러분 고등학교 때 주기율표 배운 거 기억나십니까? 뭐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도 이게 원소 기호에 따라서 이 세로축에 있는 것들을 비슷한 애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거거든요. 외울 때 이렇게 외웠어요. 수회 다 다르겠지만 저는 리베 비씨 노오프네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크 이렇게 외웠거든요. <laughs> 이거 보면은 요 세로로 있는 거 요거 리튬과 나트륨 칼륨은 서로 같은 족입니다. 그래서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얘네들이 원자량에 따라서 더 커진 형태죠. 그러니까 리튬과 나트륨은 기본적인 속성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크기를 보면은 리튬이온보다 소디움이온, 그러니까 나트륨이온이 크기가 훨씬 더 크죠. 물리적으로 더 큰 거예요. 이 반경 기준으로 얘는 76피코미터고 얘는 102피코미터니까 한 40% 더 큰 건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리튬이온 배터리건 나트륨이온 배터리건 음극에서 이 이온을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다가 실제로 방전할 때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데 그 음극재로 주로 쓰이는 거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흑연을 주로 사용합니다. 흑연도 뭐 인공 흑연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도 이 그래파이트 흑연이라는 거를 음극재로 가지고 얘네들이 층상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리튬이온이 낑겨 들어가요. 나트륨 이온도 똑같이 낑겨 들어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 건 맞는데 얘가 물리적으로 크다 보니까 그 낑겨 들어갔다가 다시 빠져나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주차장에서 주차장 이 크기도 좁은 칸이 있고 넓은 칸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티코 같은 거, 마티즈 같은 그런 작은 경차를 가지고 주차를 할 때, 좁은 주차할 때는 뭐 그래도 들어갔다가 뺐다 들어갔다 뺐다 하는 게 쉬웠는데 나트륨 이온 자체가 커지니까 예를 들어 내가 뭐 팰리세이드라든가 카니발 같은 거대한 차를 가지고 주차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좀 들어가기도 쉽지 않고 나오기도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음극재가 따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흑연에 낑겨 들어가기가 쉽지 않고 낑겼다가 다시 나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는 하드 카본이라고 부르는 혹은 티타늄 기반의 산화물 같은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해요. 여기에 딱 맞는 뭔가 보관할 수 있는 음극 층상 구조를 가지고 접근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또 다른 게 아까 리튬과 나트륨이 주기율표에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지만 이 전기화학적인 전위는 서로 다르긴 다르죠. 크기도 다르지만도 나트륨이 리튬보다 표준 전극 전위가 조금 더 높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나트륨이 좀 더 낮은 작동 전압을 갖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나트륨이온 배터리의 셀당 작동 전압이 한 0.3V 정도 낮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물통이라도 수압 자체가 낮으면은 물을 밀어내는 힘 자체가 약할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리튬이 조금 더 수압이 더 세고 나트륨 수압이 좀 더 낮은데 그렇다 보니까 물을 좀 더 많이 밀어내고 싶어도 리튬보다는 조금 더 작은, 그러니까 에너지가 더 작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단점이에요. 근데 대신에 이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반응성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이 전해액이라든가 뭐 다른 부반응 가능성이 좀 낮아서 열폭주 현상 같은 거, 뭐 불나면 막 리튬이온 배터리 그게 제일 문제잖아요, 사실. 그런 거에서 안전성 측면에서 괜찮다. 이게 바로 장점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모든 것이 이 나트륨과 이온의 특성에서 발현된 겁니다. 근데 이 중요한 게 이게 dendrite라고 하는 현상인데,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 음극 쪽에서 이렇게 dendrite라고 이 뾰족뾰족뾰족뾰족 이렇게 쌓여요. 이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게 쌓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분리막을 뚫으면서 양극과 음극이 쇼트되는 거야. 그러니까 연결돼 버리면은 이게 그래서 이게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화학적으로 격렬하게 반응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래된 배터리들이. 이런 것들도 잘 관리를 해주는 게 배터리 기술인데, 이 음극 쪽에 또 집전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집전체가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과 합금을 형성하지 않습니다. 원래 얘네들은 알루미늄을 많이 쓰거든요. 원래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음극의 집전체로 구리 포일을 필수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구리보다 더 싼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집전체를 사용할 수 있다. 이것도 원가 절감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dendrite를 표현한 이유가 있는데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똑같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 맞지만 기본적으로 양극재로 사용하는 요것도 리튬보다는 나트륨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흑연 대신에 거기서 더 많은 뭐 하드카본이라든가 아니면 오늘 지금 말씀드릴 CATL에서 제시한 방식, 아예 흑연을 빼고 사용했어요. 그러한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싸게 만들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집전체도 구리 대신에 알루미늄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해서 싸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CM 배터리와 LFP 배터리 이런 것들 다 비교를 해보면은 바나듐 배터리도 그렇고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코스트가 굉장히 싼 걸 보실 수 있죠. 물론 바나듐 배터리가 더 싸긴 한데 지금 양산화 가능성에서 봤을 때 삼원계 배터리나 LFP 배터리보다도 훨씬 더 싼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안정성 측면에서도 제일 안정적입니다. 이게 반응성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안정성 때문에도 굉장히 저온에서 추운 곳에서도 배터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영하 40도까지 가도 성능 90%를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게 이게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딴 데는 LFP 배터리 같은 것들 막 저온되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대체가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이클 특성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다만 삼원계 배터리보다도 에너지 밀도는 아직 그만큼 못 따라간다라는 부분들로 보시면 되겠고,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나트륨이온 배터리는 우리나라에서 잘하고 있는 NMC 배터리, 물론 CATL도 NMC 배터리를 잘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품질 논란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그 NMC 배터리를 완전히 대체를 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LFP 배터리도 절대로 자동차에 못 실는다 얘기했지만 중국이 막 밀면서 LFP 배터리 시장을 열었죠. 그렇기 때문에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에너지 density 측면에서 LFP 배터리보다 낮지만 이게 지금 LFP 배터리 정도로 올라왔다라고 얘기한 게 이번 CATL의 발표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LFP 배터리가 NMC 배터리를 절대 대체할 수 없다라고 한 부분, 그러니까 자동차 부분에서 얘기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LFP 배터리가 먹은 시장이 있는데 이 부분까지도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대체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온도 특성이 좋기 때문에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ESS라고 하죠. 풍력발전이라든가 이런 재생에너지 쪽에서 대형 이런 배터리 카고가 있는데 그런 쪽에서 이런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대체를 빠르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ATL 이번 2세대 Naxtra 배터리의 혁신 포인트는 첫 번째, 에너지 밀도를 굉장히 많이 개선을 했다는 거예요. 보통 150 정도로 보거든요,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근데 이게 1세대에서 160이다. 그러니까 킬로그램당 와트시가 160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2세대에 와서 175까지 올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내로 200 이상으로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게 근거 없는 소리냐, 그냥 뭐 뻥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게 이전에 중국에서 나온 논문이 있습니다. 이게 달성되면은 일단 LFP 배터리가 한 160에서 170 정도 된다라고 치면은 그거를 훨씬 넘어서면서도 안정적이게 가격까지 싸게 되니까 이제 LFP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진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배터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3원계 배터리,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뭐 9반반이라던가 뭐 811 배터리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배터리가 이제 300 전후로 되기 때문에 200까지 가더라도 그 에너지 밀도의 3분의 2밖에 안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것보다도 못한 LFP 배터리조차도 전기차에 실리고 있는 현 상황이잖아요. 그런 시장에서 보면은 이게 위협할 만한 수준은 맞다라고 보시는 게 객관적인 판단이죠. 그래서 제가 열심히 논문을 찾아보니까 이게 테크데이에서는 정확한 기술을 자세히는 발언 안 했는데 테크데이에서 개념적으로 설명한 그 나트륨이온 배터리의 원리와 이 논문의 원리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서 이 sodium 배터리에서 제목 자체가 이래요. 킬로그램당 200이 넘는 와트시를 달성하는 거라고 아예 내놨는데 이 중국인 저자들이 내놓은 이게 네이처 에너지에 실렸어요. 이 소속을 보니까 중국과학원 물리연구소라든가 뭐 중국과학원 대학 여러 가지 중국 연구소에서 협력을 해서 만든 걸로 보이는데, 근데 이 연구를 주도한 중국과학원 물리연구소 이분 있잖아요. 후용셍 이 교수님이 이걸 베이스로 해갖고 하이나 배터리라는 그 또 다른 스타트업이 있거든요. 이런 회사를 설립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 보니까 그 하이나 배터리에서도 요거를 밀고 있는 것 같고 요거와 유사하게 CATL이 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자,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하드 카본 같이 음극재에 카본, 흑연을 사용하지 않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anode free라고 하죠. 무음극 배터리 그런 걸 만든 걸로 보이는데, 자, 얘네들이 차징이 되면은 원래 여기에 흑연 구조에 쏭쏭쏭 이렇게 낑겨 들어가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트륨이온 배터리 자체가 기존에 있던 리튬이온 배터리의 흑연 자체에는 못 들어가니까 다른 하드 카본 같은 걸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아예 흑연을 없애버렸습니다. 흑연을 없애는 만큼 이쪽에 공간이 훨씬 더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나트륨 이온을 훨씬 더 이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니까 그만큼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흑연 없이 얘네들이 어떻게 쌓여 있느냐? 알루미늄 집전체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따다다다닥 쌓인다라는 거예요. 충전하면은 알아서 집전체 표면에 이렇게 석출되듯이 이렇게 적층이 되도록 유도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방식 자체가 원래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옛날부터 연구가 되어 왔기 때문에 갑자기 나타온 방식은 아닌데 이렇게 쌓아오는 방식 자체가 놀라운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아까 보여드린 이 dendrite라는 거죠. 음극 쪽에 이렇게 쌓이면은 예쁘게 쌓이면 좋겠지만도 어떤 것들은 계속 이렇게 길쭉길쭉 쌓여가지고 이렇게 뚫고 나온다란 말이에요. 이게 문제라는 거거든요. 이걸 혁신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게 이렇게 안 되고 예쁘게 적층할 수 있다라는 부분, 이게 이 논문에서 밝히는 부분인데 집전체에서 이렇게 예쁘게 쌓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논문에서 이 dendrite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원래는 나트륨이 그냥 이렇게 집전체에 모이게 되면은 이게 뾰족뾰족 불규칙하게 되니까 dendrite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생길 수 있는데 이 집전체 표면에 코팅 기술을 적용했다는 거죠. 발표에서도 뭐 나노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마 여기서 얘기한 그것과 동일하지 않을까라고 추측된 겁니다. 이건 제 추측이에요. 그냥 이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마 이렇게 하면은 되지 않을까라고 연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서 전액에다가 붕소를 넣으면은, 붕소 화합물을 넣으면은 이 dendrite 성장이 억제된다라는 거를 이 논문에서 밝혀냈어요. 그러니까 흑연을 빼고 그냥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 voltage를 높여가지고 셀을 만들어 보니까 205까지도 가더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논문에서. 이렇게 나트륨이온 배터리 얘기도 하면서 동시에 또 리튬이온 배터리 얘기도 하는데 저렇게 구획 구획을 나눠가지고 보통 AB 배터리 팩이라고 하죠. dual core architecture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 가지 배터리를 저렇게 각각 구분해가지고 특성에 맞게 조율을 하는 이러한 기술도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각각의 배터리들을 BMS, battery management system을 이용해가지고 추울 때 특성이 안 좋은 LFP 배터리는 끄고 다른 걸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배터리 수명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방금 이 논문에서 얘기를 했던 이러한 구조를 사용을 했다고 칩시다. 이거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만 쓸 수 있는 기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애초에 나트륨들이 이렇게 쭉 와가지고 다 집전체에서 모이듯이 다른 리튬 이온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도 비슷한 개념을 적용을 해서 에너지 밀도를 훨씬 더 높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생기다라는 거예요. 이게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한계라는 건 사실 명확한 부분이죠. 에너지 밀도가 지금 아무리 최대 늘려도 200까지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NCM 배터리보다는 3분의 2 수준으로 떨어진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이게 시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ESS 시장도 먹을 수 있을 뿐더러 전기차 시장까지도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건데, 물론 삼원계 배터리도 계속 이제 시간에 따라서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요즘 뭐 리튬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애초에 공급 과잉으로 3년 동안 70% 하락을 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 결국 규모 경제를 달성해서 이걸 할 필요가 있는데, 그래도 얘들이 온도가 떨어져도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90%를 유지를 하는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흑연을 아예 제거한 anode free 기술, 요거를 나트륨 이온 배터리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적용하면은 CATL이 삼원계 배터리도 그렇고 LFP 배터리도 그렇고 다른 모든 기술들의 이 음극재 기술에서의 에너지 밀도를 확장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은 것으로 추측이 된다는 거죠. 물론 양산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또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음극에 흑연 없이 나트륨 이온이 따다닥 붙어서 생성을 하는 이런 음극 기술을 다양한 시스템에 적용을 하면서 아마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경우에는 에너지 밀도가 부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부피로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리터당 350W시를 달성하고 LFP 배터리는 380에서 780까지, 이건 리터당입니다. 그리고 삼원계 배터리는 리터당 1000W시까지도 달성이 가능하다. 자, 주의를 하세요. 보통 우리가 킬로그램당 얘기를 했을 때 삼원계 배터리는 300 정도, LFP 배터리는 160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리터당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피당 기술 얘기를 하는 거죠. 왜 부피를 얘기했을까요? 바로 음극재에서 흑연을 배제를 하니까 부피에 있어서 강점이 있다라는 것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범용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번 CATL 발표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드리는 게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배터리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그래도 세계 최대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우리나라도 잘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도 아무래도 이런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시장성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게 아무래도 먼저 LFP 시장을 대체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LFP 시장을 좀 더 늦게 접근을 하긴 했지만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측면도 있고요. 그리고 BMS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배터리를 혼합해서 운영할 수 있는 이런 방안들도 빠르게 좀 접근하면서 공학 측면에서 봤을 때는 기술력 자체가 굉장히 주목을 받는 부분도 있지만 기술력이 안 좋더라도 시장성에 의해서 상품화되는 경우가 꽤 많잖아요. LFP 배터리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다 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사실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은데 한 편으로 만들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될공학 해외 채널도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고 계십니다. 영어가 듣기 편하신 분들은 이걸로 들어주시고, 안될공학 스토어에서 후드 집업 포함해서 티셔츠 그리고 데스크 패드까지 테이프도 있고 이런 굿즈들 많이 팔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다 보니까 또 많이들 사주셨더라고요. 품질 좋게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 unrealtech.error에서도 많은 소식 전하고 있습니다. 영상 짧은 것들 이렇게 전달드리기도 하고 뉴스 측면에서 짧게 짧게 볼 수 있도록 요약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